자, 귀마 대 귀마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상대분 닉네임이 박조니. 어, 이름 같은데. 자, 차가 이렇게 빠진 거는 상으로 때리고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리고 차가 빠지는 수도 있고 하니까 이거 무조건 그냥 상 나가주면 돼요. 이러면 이쪽 차 나와서 여기 묶어놓고 차가 나와서 양득하는 수 볼 수도 있어요. 그냥 궁 틀겠습니다. 이러면 차가 나올 수도 없고 공격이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엔 이 차가 나와서 여기 붙는 수 안 하네요. 결국엔 이 차가 나와서 안 하네요. 자, 이러면 포가 먼저 차를 씌우고 그 다음에 마가 나오겠죠. 지금 마가 나오면 여기가 잡히니까 포가 먼저 씌운 다음에, 그쵸 그쵸 그쵸. 차가 이제 빠지면은 나중에 양포 분할하고 천천히 음, 뭐, 뭐 그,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자, 일단 포가 가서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붙이나요? 일단은 포가 때리면 공짜니까 공짜니까 지키지 않을까요? 아니면 포가 때렸을 때 상으로 때리고 잡으면 차가 붙는 뭐 요렇게도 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안 되는 수예요. 안 되는 수입니다. 아, 아닌가? 될 수도 있나? 어, 될 수도 있겠다. 아닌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되나? 포가 만약에 상대분이 다른 거 둔다. 어, 다른 거 뒀어요. 가볼까요? 때려보겠습니다. 상으로 때리나요? 때려? 아, 안 때리네. 음. 포 들어가고요. 상이 뜨나요? 상 뜨는 거는 아니, 아니, 상 뜰 수도 있겠구나. <clears throat> 자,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찔리면 아프니까 차가 나와서 이거 못 찌르게 한번 막아야겠죠. 아, 그쪽 차가 나와요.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 말을 뭐 잡는다면 산길에 차가 노출이 됩니다. 일단은 상 한번 나가줄게요. 음, 차가 양차 앞에 올 수도 있으니까.
양치 합세는 안 온다. 자, 막아 나가서 두 개 한번 걸어볼게요. 차가 여기 붙나요? 차가 여기 붙으면 마 주고 찌를 겁니다. 줘요, 줘. 그냥 주고 찔러요. 상 뒤로 빠지겠죠. 상 뒤로 빠지겠죠. 빠져야지. 자, 막아가서 마대 신청합니다. 마대 하자. 자, 마대 하면은 뭐 잡아요? 상으로 마 잡아요? 아니에요. 마대하면 차가 이 졸 잡고 요 상 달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상이 없으면 이것도 한 번 더 찌를 수가 있거든요. 그냥 마대 안 하시나요? 마대 안 해면 마가 여기 가서 차 걸고 마로 어, 뭐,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니까 안 하시네요. 마대를. 마대를 안 한다. 아하. 마대를 안 한다. 사오 일단 올려볼게요. 빨리 마대 했으면 좋겠는데. 아, 안 한다. 끝까지 안 한다. 자, 아, 근데 차가 빠지면, 아, 이거 잡고 가겠습니다. 잡고. 잡고. 졸로 잡지 않을까요? 근데 이상이, 아, 에? 포로 잡았어요? 오, 이거 의외수인데. 자, 일단은 이 졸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졸 한번 먼저 달라고 하고. 아하, 차가 가서 지킨다. 여기 가서 졸 달라가면 붙이겠죠? 붙이겠죠. 자, 포가 가서, 오 마이 갓. 허, 허, 큰일 났다. 아, 차가 죽었네요. 차가 죽었네요. 차가 죽었네요.
아, 잠깐만요. 포가 사잡으면 장군수가 있네요. 만약에 포로 막으면 차가 또 포 때리고 사로 때리면 여기 장군에, 아, 사로 막으면 되는구나. 일단 때려봅시다. 아, 이거 몰라요. 죽었네요. 찾길 열고 포가 때리나요? 일단 장군수 살아있고요. 괜찮, 괜찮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저는 일단 형태가 괜찮으니까. 아, 이거 옆으로 당기는 수가 있군요. 어, 안 당기네요? 뭐 그럼 잡죠 뭐. 안 당기면 잡아야지 뭐. 어, 이러면 또 잡아야지 뭐. 음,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어, 점수 차이 많이 안 나고 상대 국 모양 안 좋아요. 희망을 가집시다. 차 이런 상황에서 상장 치면 그냥 차가 잡으면 그만 아닌가요? 포로 잡던가. 자, 이거는 그래요. 상대포가 여기 붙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도 궁 한번 드리고, 아니 궁이 아니고 포가 한번 들어가고, 상대가 포가 기자리 붙으면 틀면 돼요. 오히려 제가 포가 넘어가면 이거 피해야 되니까 차가 와서 상, 포 이거 누르, 안 누르네요. 자, 큰일 났어요. 이러면. 이러면 제가 이겼죠. 차 죽었습니다. 상대 차가 죽었어요. 차가 왜 죽었을까요? 차가 어딜 피해도 이거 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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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장. 궁 내리면 차장이 외통이니까 차가 상 잡아야죠. 궁을 내릴 수가 없죠. 장군의 외통이니까 차가 상 잡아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점수가 역전됐어요. 그리고 지금 상대 상 또 걸려있어요. 괜찮죠? 자, 이거 상 잡아요. 상대포가 맞아보려고 한 거니까. 자, 이러면 점수 차이가 다시 역으로 십 점 정도, 십 점 정도 앞서간 장기가 됐어요. 자, 한번 볼까요? 아까 여기 차가, 아, 이거 걸리는 건 제가 못 봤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상장 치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상장 치면은 차가 잡으면 어차피 차가 빠져나갈 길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포로 잡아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상장은 큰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차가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요거 때린 거고, 잡았을 때, 여기 갔을 때 일단 선수는 장군 한번 치는 것도 괜찮거든요. 궁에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차가 걸리니까. 보통은 포가 내려와서 막는 수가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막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포가 뒤로 이렇게 다 달라붙는 수. 먼저 때리고, 때리고 달라붙는 수는 상대가 뭐 상이 빠져도 되고 살을 내려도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는 먼저 이렇게 장군하고 묶어놓고 포가 이렇게 뒤로 빠지는 수, 요런 것도 이제 괜찮거든요.
요렇게 한번 붙고 가는 것도 어땠나 싶어요. 이십오 수인가 이십육 수 포로 졸 때리는 수가 있어요. 포로 여기요? 포로 졸 때리는 거? 여기 왜요? 만약에 상대가 여기, 여기를 때린 게 아니고 여기를 때릴 수도 있죠. 잡으면 차가 붙는 수가 있어요. 포가 들어가면 차가 이거 잡고 나오겠다고. 그죠? 근데 이렇게 열면은 차가 뒤로 빠져서 지킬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걸 역으로 이용하면 돼요. 달라가면 먼저 붙여요. 차가 이거 지금 못 먹죠. 장군수 살아있으니까. 그죠? 이 상태에서 그러면 만약에 살을 닫거나 하면 포가 도망가니까 뭐 그렇다고 뭐 상으로 때릴 수도 없고, 이렇게 되면 이제 포가 만약에 살을 닫거나 하면 그때 포 도망가면 되니까 과감하게 포로 요거 때리는 수도 있겠어요. 상대분이 포가 요걸 차장 못 치게 산길 막아놓고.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로 잡고 갈 수도 있죠. 상으로 이거 못 잡으니까 장군수 살아있고. 그러니까 여러가지 좀 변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도 그냥 붙이면 되거든요. 그럼 제가 이렇게 일단 지키고 갈 수 있네요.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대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붙는 수가 약간 조금 애매할 수도 있어요. 국 모양이 안 좋기 때문에. 붙이는 수에 잡을 수는 없으니까 장군수에 마 잡혀야 되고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이게 썩 좋지는 않단 말이에요. 자, 일단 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